배움의 기회가 가정의 경제력에 의해 좌우되지 않아야 아이들이 더 큰 꿈을 꿀 수 있습니다. 마포구에서는 아이들이 스스로 꿈과 목표를 정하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돕고 있는데요. 오는 십사 일 마포인재들의 꿈을 응원하는 걷기 대회가 개최될 예정입니다. 마포인재 육성장학재단이 오는 십사 일 월드컵공원 평화의 광장에서 이천십칠 마포인재들의 꿈을 응원하는 걷기 대회를 개최합니다. 이번 대회는 장학재단 관계자들과 장학사업에 관심 있는 구민, 그리고 마포인재 육성장학재단 홍보단 등 총 삼천여 명이 참여할 예정인데요. 올해 삼 회를 맞는 본 대회는 이천십오 년 처음 개최됐고, 지난해에는 이천삼백 명이 참여해 총 이백육십오 개 단체와 개인이 약 삼천구백만 원을 기부했습니다. 이번 걷기대회 코스는 월드컵공원 평화의 광장에서 출발해 하늘공원 정상을 거쳐 다시 돌아오는 것으로 약 사 점 육 킬로미터 코스인데요. 대회 이후에는 드럼과 기타 연주 등 축하 공연과 경품 추첨이 있을 예정입니다. 참가를 희망하는 구민은 마포인재 육성장학재단 홈페이지에서 신청하거나 당일 현장 접수하면 됩니다. 아이들의 꿈을 응원하는 이번 걷기 대회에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.